고양이 캐릭터 식탁이고요. 고양이들도 밥만큼은 편하게 먹자는 마음에서 만들었습니다. 알지유 키높이 식탁입니다. 네, 고양이 식탁이라 고양이 캐릭터를 사용했습니다. 그 다음에 삼 개월째, 그 다음에 일 년차 지났어요. 근데 어느덧 완전 성묘가 됐습니다. 자, 높이 조절 참 쉽죠? 아, 부드럽게 하는 사포 작업이라고요. 고양이들이 저 식사하시다가 혹 다치실까봐 아주 부드럽게 하는 작업입니다. 마지막 마무리 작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전부 수작업이라 이게 좀 힘이 들죠.